흥국생명의 개막 팔 연승을 질주하며 불패 행진을 이어갔다. 흥국생명은 이십 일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열린 도드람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볼트리그 여자부 이 라운드 경기에서 정관장을 세트스코어 삼 영, 이십오 십육, 이십오 이십일, 이십오 이십이 셧아웃 승리를 거뒀다. 삼 세트 마지막 사 득점을 홀로 장식한 김연경이 양팀 최다 이십 점으로 활약하며 흥국생명의 개막 팔 연승을 이끌었다. 개막 팔 연승으로 무패 행진을 이어간 흥국생명은 승점 이십삼 점으로 단독 일 위를 굳건히 했다. 사 연패 늪에 빠진 정관장은 삼 승 오 패가 되며 승점 십 점에 묶였다. 정관장 주포 메가와티, 퍼티위, 등록명 메가가 다리 근육통으로 결장하면서 일찌감치 흥국생명 쪽으로 기운 경기였다. 바냐 부키리치와 함께 메가 자리에 선발로 나온 이선우가 활약하며 일 세트 초반 팔 오로 앞섰지만 리드는 오래 가지 않았다. 김연경, 투트쿠 부르주, 아날레스 피치의 공격이 살아나며 전세를 뒤집은 흥국생명은 김수지의 블로킹, 정윤주의 서브에이스가 이어지며 일 세트를 이십오 십육으로 가져갔다. 이 세트도 중반까지는 정관장이 흥국생명과 대등하게 맞섰다. 사 칠에서 박은진과 표승주의 연이은 블로킹 포함 오 연속 득점으로 역전하며 세트 중반까지 팽팽한 공방전을 벌였지만 뒷심이 부족했다. 십육 십육에서 정윤주의 블로킹과 세터 이고은의 공격으로 흐름을 가져온 흥국생명은 이십 점을 선점한 뒤 그대로 밀어붙여 이 세트를 이십오 이십일로 따냈다. 투트쿠가 팔 점, 김연경이 칠 점을 올리며 십오 점을 합작했다. 삼 세트도 비슷하게 흘러갔다. 부키리치를 중심으로 박은진, 표승주가 블로킹을 잡아내며 십육 십삼으로 리드를 잡았다. 하지만 여기서 정관장이 연이어 삼 번의 범실로 흔들리며 좀처럼 달아나지 못했다. 이십일 이십일에서 또 흥국생명의 뒷심이 빛을 발했다. 김연경이라는 해결사가 있었다. 연타에 이어 타점 높은 오픈 공격까지 사 연속 득점으로 경기를 직접 마무리했다. 흥국생명은 김연경이 블로킹 두 개, 서브 에이스 한 개 포함 이십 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육 점 육칠 퍼센트로 팀 내 최다 득점을 올렸고 투트쿠가 십사 점으로 뒷받침했다. 정윤주 역시 블로킹 두 개, 서브 에이스 한 개 포함 구 점으로 존재감을 보여줬다. 정관장은 부키리치가 블로킹과 서브 에이스 두 개씩 포함 양팀 최다 십팔 점으로 분전했지만 메가의 공백을 메우지 못하며 사 연패에 빠졌다.